최근에 책이 한 권 나왔습니다. 대한기독교서회에서 발간되었는데 책 제목이 한국기독교 분석 리포트, 부제는 2023년 한국인의 종교생활과 의식조사. 올해 2023년에 우리 한국인들의 종교생활과 의식을 조사해서 그것을 한국기독교 분석 리포트라 해서 책이 발간되었습니다. 한국갤럽이 지난해 2월부터 11월까지 전국의 성인 남녀 9,182명을 대상으로 종교인구 파악을 위해 대면 면접 조사를 실시한 내용을 기재한 것입니다. 조사 결과에 종교가 있다 하는 사람이 36.6%가 나왔습니다. 불교든 천주교든 개신교든 혹은 이슬람교 등이든 나는 종교가 있다. 거기에 36.6%가 종교가 있다. 2017년에 종교가 없다, 무종교인이 당시에 최초로 53.4% 과반이 넘었습니다. 그전에는 2017년 이전에는 종교를 가진 사람들이 반이 넘었습니다만은 종교의 어떤 필요성을 가지고 반이 넘었습니다. 전도서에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셨다. 그것을 사람들이 느끼면서 어떤 사람들은 이슬람교로, 어떤 사람들은 불교로, 어떤 사람들은 천주교로. 그러나 바르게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온 그러한 자들도 있었다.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는데 그러나 그 안에 세상적인 것으로 많이 채운다면, 그렇다면 그들은 창조주가 계신 것에 대하여 깨닫고 느끼는 것들이 거의 사라지고 없어지겠죠. 2017년 되니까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는데, 그래서 어리석어진 사람들은 여타의 종교로 빠져왔다. 그러나 이제 2017년이 되니까 53.4%가 무신론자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63.4%가 무신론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종교가 있다 하는 사람이 36.6%로 그쳤습니다. 또 왜 종교를 무신론자들에게 갖지 않느냐 했더니 과거에는 종교에 대한 불신이나 실망 때문에 그렇다, 그런 이유가 최고의 이유에 꼽힌 시절도 있었습니다만은 이번에는 전혀 다르게 아예 종교에 대한 관심 자체가 없다. 실상 그러기 때문에 전도가 훨씬 더 어려울 수밖에 없죠. 종교에 대하여 관심이 있으면 뭐 종교를 떠나서 정말 유일한 종교는 개신교 하나밖에 없다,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로마 가톨릭이나 정교회는 말씀을 벗어나서 마리아 숭배로, 우상 숭배로 빠져버렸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앞에 돌아오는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이제는 지극히 적어질 수밖에 없는 것은 사람들의 마음 안에, 심성 안에 종교에 대해서 관심 자체가 없다. 그것이 제1번의 이유였습니다. 제1번의 이유. 왜냐하면 먹고 살만 하잖아요. 부족함이 없잖아요. 병들어 고통받고 가난하고 힘들고 비참하고, 그렇다면 전능하신 하나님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찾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겠죠. 일반적으로 종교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고 그 가운데 바른 길로 오는 사람들, 우리 주 예수님께 나오는 사람들이 많아질 것이다. 항상 역사는 반복되어 왔습니다. 마치 라오디게아 교회 교인들이 기독교인 크리스천들임에도 불구하고 교회니까, 그러나 나는 부요하여 부족함이 없다 하니 주님에 대해서 더웁지도 않고 차지도 않은 그러한 자들이 되고야 말았다. 회개치 아니하면 주님께서 내가 토하여 내쳐버리겠다. 그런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되고야 말았던 것처럼 크리스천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최근에도 독일에서 1년에만 해도 이제 수십만 명씩, 30몇만, 또 20몇만 명씩 개신교 인구에서 아예 나는 예수님 안 믿겠다, 그리고 소위 호적을 파버리는 것처럼 나는 더 이상 예수님 안 믿겠다 하는 사람들이 매년 수십만 명씩이고 그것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되고 있다, 그런 말씀을 드렸지요. 왜? 부족함이 없으니까. 왜? 부요하니까. 유럽에서 얼마나 많은 기독교인들이 사라지고 있습니까? 왜냐하면 잘 먹고 잘 사니까. 그래서 오히려 복음이, 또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좀 더 전도되고 효력을 발휘하는 곳들은 못 사는 곳들, 아프리카에 여러 나라가 있고 남미에 또한 어떤 나라들, 그런 곳들이 있다는 것을 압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도 1950년이 되니 대한민국에 우리 믿는 사람들이 일제시대는 신사참배로 빠지고 주님을 등졌으나 그 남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다시 엎드리고 기도하고 신사참배를 회개하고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공산화해서 지켜주시기를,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지 않은 것을 엎드리며 금식하며 이승만 대통령을 중심으로 하여 회개하였을 때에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살려주셨고 건져주셨고, 그때에 심령의 가난함이 있었다. 주님께서는 심령이 가난한 자들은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 부한 자들은 화가 있을 것이다. 누가복음에서 말씀하셨죠. 이제는 심령이 가난케 된 것이 아니라 뱃속에 그득한 세상적인 욕망과 욕심으로 가득 찼기 때문에 갤럽 조사에서 왜 당신은 무신론자로 사느냐 했을 때에 가장 첫 번째 이유가 종교에 대한 관심이 없어서 그렇다. 그것이 39.7%로 가장 높았습니다. 그리고 종교에 대한 불신과 실망 때문에 그런 사람은 그 아래 28.1%로 나왔습니다. 우리 주 예수를 믿는 사람 가운데 문제되는 자료가 있는데 그것은 비개신교인들의 종교별 호감도 조사입니다. 비개신교인들. 비개신교인들이다. 그 말은 불교도나 이슬람교도나 무신론자나 그 사람들의 호감도 조사를 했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에 호감도 1위가 불교가 나왔습니다. 불교는 32.9%로 가장 호감이 있다. 두 번째가 가톨릭이 나왔습니다. 가톨릭, 천주교가 29.9%, 그 다음에 유교가 11.3%. 그리고 유교와 샤머니즘 사이, 샤머니즘이 호감도가 있다가 3.9%가 나왔거든요. 그 사이. 유교 11.3%보다 훨씬 낮은, 말하자면 유교에 대한 호감도보다 반밖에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 개신교가 6.8%. 6.8%만 이 개신교인이 아닌 사람들의 호감도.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입장에서 전도가 어느 정도 된다, 혹은 복음을 전할 때에 불쾌하지 않게 받아들이는 사람은 뭐 그렇게도 볼 수 있겠지요. 6.8% 정도. 그 정도가 될 것이다. 나머지는 나는 개신교가 아니라 가톨릭, 나는 불교, 아니 나는 유교, 조상에게 제사 지내고 조상을 섬기고, 나는 샤머니즘, 무속, 무당, 점치는 것, 굿하는 것, 그런 것에 호감이 있어. 3.9%.
이슬람 호감도는 2.9%로 나왔습니다. 이게 안 믿는 사람들이 개신교에 대해 호감이 있다가 6.8%고 유교가 11.3%매 참 점점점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줄어들고 있고, 그 중에서 무신론자들이 얼마나 급격하게 증가되고 있느냐. 전혀 종교에 대한 관심 자체가 없다. 그래서 이제는 무신론자들이 대한민국에서 63.4%. 그냥 눈에 보이는 물질적인 것이 다지요. 잘 먹고 잘 사는 것, 집장만 하고 그럭저럭 복지를 누리고 사는 것이 인생의 전부 다다. 그런 사람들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그렇다는 이야기는 그런 무신론자들이 가지고 있는 사상과 생각과 가치관이 믿는 사람들에게도 들불처럼 번지고 있다. 그런 이야기가 됩니다.